경험 많은 의사로서 저는 지중해식 식단이 건강에 정말 좋은 선물이라고 늘 강조합니다. 이 식단은 과일, 채소, 녹색 채소, 생선, 올리브 오일과 같은 신선하고 자연적인 음식을 중시합니다. 모든 식품군을 제거하거나 굶을 필요가 없습니다. 오히려 균형 잡히고 맛있는 식사를 제공하여 몸을 튼튼하고 활력 넘치게 유지해줍니다. 특히 나이가 들고 건강을 유지하고 싶을 때 이러한 식단은 큰 차이를 만들어냅니다. 이 식단의 기본은 간단합니다. 채소를 더 많이 섭취하고 가공식품을 줄이는 것입니다. 과일과 채소는 세포의 조기 노화를 방지하는 항산화제뿐만 아니라 중요한 비타민과 미네랄을 제공합니다. 오메가3가 풍부한 생선은 심장과 동맥을 보호하는 데 도움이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장수와 건강한 노화에 대해 이야기할 때 지중해식 식단은 항상 더 오래, 더 건강하게 살고 싶은 사람들에게 훌륭한 동반자로 기억됩니다. 의사로서 저는 심장 건강 관리가 사람들의 삶에 얼마나 큰 변화를 가져오는지 매일 목격합니다. 특히 나이가 들면서 더욱 그렇습니다. 지중해식 식단은 심혈관계 보호에 탁월한 것으로 전 세계적으로 인정받고 있습니다. 오메가3가 풍부한 생선, 견과류, 올리브오일, 채소와 같은 식품을 강조하기 때문입니다. 이러한 식품은 나쁜 콜레스테롤을 낮추고 동맥을 깨끗하게 유지하여 심장마비와 뇌졸중 위험을 줄여줍니다. 또한 혈압을 높이고 몸의 염증을 유발하는 설탕과 나쁜 지방의 과다 섭취를 피합니다. 따라서 지중해식 식단을 기반으로 한 모든 식사는 맛있을 뿐만 아니라 심장을 보호하는 방패 역할도 합니다. 심장을 보호하고 건강하게 나이 드는 방법에 대한 팁을 계속 받아보려면 채널을 구독하세요. 구독자 1000명 목표 달성에 도움을 주시고 알림 설정으로 뉴스를 놓치지 마세요. 당신의 심장이 고마워할 것입니다. 경험 많은 의사로서 저는 우리 몸의 잠재적 염증이 당뇨병, 심장질환, 심지어 암과 같은 심각한 질병의 주요 원인 중 하나라고 항상 강조합니다. 지중해식 식단은 천연 항염증 성분이 풍부한 식품으로 이러한 염증을 줄이는 데 큰 도움이 됩니다. 오메가3가 함유된 생선과 토마토, 브로콜리, 녹색 잎채소처럼 강력한 항산화 성분이 함유된 다양한 색깔의 채소가 포함됩니다. 또한 지중해식 식단에서 매우 중요한 엑스트라 버진 올리브 오일은 체내 염증과 싸우는 좋은 지방의 가장 좋은 공급원 중 하나입니다. 이 식단을 따르면 신체의 염증이 줄어들고 보호력이 향상됩니다. 이는 건강하게 나이 들고 나이가 들면서 흔히 나타나는 건강 문제를 피하고 싶은 사람들에게 매우 중요합니다. 따라서 지중해식 식단은 더 오래 살 수 있도록 도와줄 뿐만 아니라 더 건강하게 살 수 있도록 도와줍니다.
경험 많은 의사로서 저는 사람들이 나이가 들면서 가장 두려워하는 것 중 하나가 기억력과 사고력 저하라는 것을 알고 있습니다. 다행히 지중해식 식단은 뇌를 보호하고 노년기에도 정신을 예리하게 유지하는 데 도움이 됩니다. 이 식단은 오메가3가 풍부한 연어와 정어리 같은 생선을 강조합니다. 이 좋은 지방은 뇌세포를 강화하고 세포 간의 연결을 강화하는 데 도움이 됩니다. 또한 많은 지중해식 식단에 포함되는 블루베리와 딸기와 같은 과일에는 뇌 노화를 늦추는 항산화제가 들어 있습니다. 지중해식 식단을 따라 건강하게 식사하면 고혈압이나 당뇨병과 같은 뇌 질환을 관리하는 데 도움이 되는데, 이러한 질환은 뇌의 혈액순환에 영향을 미쳐 치매 위험을 증가시킵니다. 따라서 지중해식 식단은 나이가 들어도 정신 기능을 유지하고 삶의 질을 향상시키고자 하는 사람들에게 훌륭한 동반자가 됩니다. 의사로서 저는 건강한 체중을 유지하는 것이 질병을 예방하고 더 활기차게 사는 데 큰 영향을 미친다는 것을 잘 알고 있습니다. 지중해식 식단은 체중을 자연스럽게 그리고 고통 없이 조절하고 싶은 사람들에게 훌륭한 방법입니다. 이 식단은 섬유질과 영양소가 풍부하지만 가공식품보다 칼로리가 낮은 신선한 음식을 강조합니다. 또한 균형 잡힌 식단을 제공합니다. 과일과 통곡물과 같은 건강한 공급원에서 얻은 단백질, 좋은 지방, 탄수화물이 부족하지 않습니다. 이는 허기를 달래고 체중에 해로운 과도한 간식 섭취를 줄이는 데 도움이 됩니다. 또 다른 중요한 점은 이 식단이 어떤 음식도 완전히 금하지 않는다는 것입니다. 따라서 엄격한 다이어트를 하고 있다는 느낌을 받지 않아 오랜 세월 체중을 유지하는 것이 훨씬 수월해집니다. 이러한 식습관과 생활 방식은 많은 백세인들의 비결 중 하나로 먹는 즐거움을 포기하지 않으면서도 건강하고 활력 넘치는 몸을 유지하는 데 성공합니다. 경험 많은 의사로서 저는 올리브 오일이 지중해 식단의 진정한 황금알이라고 자주 말합니다. 올리브 오일은 요리에 풍미를 더할 뿐만 아니라 건강에도 여러모로 도움이 됩니다. 항산화제와 좋은 지방이 풍부하여 세포 노화를 막고 심장을 보호하는 데 도움이 됩니다. 가장 순수하고 영양가 높은 엑스트라 버진 올리브 오일은 유해 콜레스테롤을 낮추고 혈액순환을 개선하여 심장질환 위험을 크게 줄여줍니다. 또한 체내 염증을 억제하는 성분을 함유하고 있어 노화로 인해 발생할 수 있는 만성질환을 예방하는 데 도움이 됩니다. 지중해 식단을 따르는 100세 이상 노인들의 장수 비결 중 하나는 요리에 올리브 오일을 매일 사용하는 것입니다. 거의 모든 식사에 올리브 오일을 곁들이며 샐러드, 채소, 심지어 빵과도 잘 어울립니다. 올리브 오일을 살짝 뿌리는 것만으로도 삶의 풍미와 건강을 더할 수 있습니다. 경험 많은 의사로서 저는 항상 건강한 식습관은 선택하는 음식의 질에서 시작된다고 말합니다. 지중해식 식단에서는 신선하고 지역산 식품을 매우 중요하게 생각합니다.
100세 이상 장수한 사람들은 살충제나 방부제를 사용하지 않고 땅에서 나는 음식을 먹는 것이 얼마나 중요한지 알고 있습니다. 많은 사람들이 집 텃밭을 가꾸거나 소규모 농장에서 농산물을 구매하는데 그곳의 음식은 신선하고 영양소가 풍부합니다. 이러한 방식은 비타민과 미네랄을 보존하여 신체 기능을 개선하는 데 도움이 됩니다. 또한 지역산 식품을 섭취하면 긴 운송 시간을 절약할 수 있어 제품의 품질을 떨어뜨릴 수 있습니다. 땅과 자연식품의 이러한 연결은 신체 건강뿐만 아니라 정신적 웰빙에도 도움이 됩니다. 사람들은 자연, 계절의 리듬, 그리고 몸의 진정으로 필요한 것과 더욱 밀접하게 연결되어 있다고 느낍니다. 이것이 바로 지중해식 식단이 수많은 100세 이상 장수의 비결이 된 이유 중 하나입니다. 의사로서 저는 환자들에게 단순히 잘 먹는 것만으로는 충분하지 않다고 늘 말합니다. 즐겁고 절제된 식사가 중요합니다. 지중해식 식단은 바로 이러한 점을 가르쳐 줍니다. 많은 음식을 제한하는 다른 식단과는 달리 지중해식 식단은 다양성과 균형을 제공합니다. 이러한 생활 방식을 따르는 100세인들은 과식하지 않고 매 끼니를 즐기는 법을 알고 있습니다. 천천히 먹으며 음식의 맛과 향에 주의를 기울입니다. 이러한 식습관은 신체가 포만감을 느낄 때를 인지하도록 돕고 과식을 피하며 체중 조절을 쉽게 해줍니다. 지중해식 식단은 금식을 강요하지 않고 모든 음식을 균형 있게 섭취합니다. 따라서 식단의 기본이 옳다는 것을 알기 때문에 다른 음식을 먹는 것에 대해 죄책감을 느끼지 않습니다. 이는 먹는 즐거움을 유지하고 많은 제한적인 식단에서 유발되는 불안감을 피할 수 있게 해줍니다. 식탁에서 느끼는 이러한 만족감은 건강하고 기쁨으로 더 오래, 더 나은 삶을 사는 비결 중 하나입니다. 경험 많은 의사로서 저는 지중해 식단의 가장 큰 장점 중 하나가 단순히 접시 위에 있는 것이 아니라 함께 나누는 순간에 있다고 생각합니다. 지중해 문화에서 식사는 가족이나 친구들과 함께 보내는 특별한 순간입니다. 함께 식사하는 것은 유대감을 강화하고 스트레스를 줄이며 건강한 노화에 큰 영향을 미치는 정서적 웰빙을 가져다 줍니다. 식탁에 앉아 이야기를 나누고 음식을 즐기는 것 또한 이 문화의 일부입니다. 이러한 습관은 소화를 촉진하고 마음을 편안하게 해주며 식사 시간을 서두르거나 의무감이 아닌 기쁨의 순간으로 만들어줍니다. 좋은 사람들과 함께 식사하는 습관은 더 오래, 더 질 좋은 삶을 사는데 중요한 것으로 연구 결과 입증되었습니다. 더 나은 삶을 사는데 도움이 되는 습관에 대해 더 자세히 알고 싶다면 채널을 구독하고 좋아요를 눌러주세요. 구독자 1000명 달성을 위해 함께 해주시고 오랫동안 함께하고 싶은 사람들과 이 메시지를 공유해주세요. 의사로서 저는 지중해식 식단이 단순한 식습관이 아니라 진정한 라이프스타일이라고 항상 강조합니다. 건강하고 균형 잡힌 음식 외에도 야외 산책, 정원 가꾸기, 춤추기 같은 규칙적인 신체 활동이 포함됩니다.
또 다른 중요한 점은 휴식의 가치입니다. 충분한 수면과 여가 시간은 몸과 마음을 건강하게 유지하는 균형의 일부입니다. 신선한 음식, 운동, 휴식의 조합은 건강하고 행복한 100세를 꿈꾸는 사람들에게 큰 변화를 가져다 줍니다. 지난 몇 년 동안 저는 이러한 라이프스타일을 따르는 사람들이 더 오래 살 뿐만 아니라 삶의 질과 자율성을 확보하며 살아간다는 것을 알게 되었습니다. 이는 웰에이징이 단순히 접시에 담는 것 이상의 의미를 지니며 우리 존재 전체를 어떻게 돌보느냐에 달려 있다는 것을 보여줍니다. 이 정보가 여러분의 습관을 재고하고 어쩌면 일상생활에 이러한 지혜를 적용하는 데 영감을 줄 수 있기를 바랍니다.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